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 그 성탄을 하루 앞둔 날. 어쩌면요, 그 사람들의 마음은 성탄 당일보다 오늘이 더 기쁠 수도 있어요. 또 하늘에서 눈도 좀 내려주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은 눈이 좀 내려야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딱 눈도 좀 내려주고 오시는 데는 좀 불편함이 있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귀한 날입니다. 성탄은 사랑입니다.
아멘.
성탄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에게 어떻게 성탄절이 있겠어요? 성탄은 사랑이에요. 성탄절을 생각하면 사랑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성탄절이 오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또 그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얼마나 그 사랑을, 성탄을 위해서 수고했는지. 여러분, 오늘은요, 그 성탄이 오기 위해서 수고한 많은 그 사람들과 세상의 것들을 한번 돌아보면서 어떤 사랑이 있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요셉의 고향을 찾아간 거죠. 여러분, 고향 이름만 들어도 따뜻한 것, 그게 고향 아닙니까? 저도 이제 제가 태어났던 곳에 아무도 없어요, 이제는. 그런데 그쪽 근처만 가면 가슴이 뛰어요. 설레요. 아무도 없는 줄 아는데도 또 여기는 시골인데 보통 고향 그러면 시골 분위기 따지잖아요. 근데 저는 도시거든요. <laughs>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광주시 광천동. 근데 그 뚝방 근처만 가도 가슴이 설레요. 아, 내가 여기서 그렇게 뛰어다녔던 곳인데. 요셉 마찬가지 아닐까요? 마리아도 그쪽이 고향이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둘 다 그 베들레헴이 고향이니까 그쪽으로 갔는데, 문제는 여러분, 저하고 똑같이 요셉도 거기 가도 아는 사람은 좀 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일가 친척이 아무도 없어요. 자기를 반갑게 맞아줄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요셉은 가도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관으로 찾아가잖아요. 여러분, 맞아줄 사람이 없는데 그래도 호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갔어야 되고, 더군다나 마리아는요, 배가 불러 있잖아요. 그러니 여관문을 두드리는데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해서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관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현대의 여관을 생각하시면 안 된단 말이죠. 성경에 나오는 여관을.
언제를 생각해야 되냐면 옛날 우리 사극 보면 나오는 주막 있잖아요. 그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 에이, 근다고 어떻게 배부른 여자를 쫓아내, 이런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옛날 우리나라 사극의 주막이라고요. 사람들이 방 하나 놓고요, 큰 방에 한 열대 명 들어가서 그냥 자는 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임신한 여자, 곧 지금 해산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배가 아파오고 있는 여자, 여러분 열대 명이 있는 데서 애 낳으라고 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거기서 어떻게 애를 낳겠어요. 그러니 여관 주인이요, 많이 고민한 겁니다. 곧 애가 낳을 이 여자를 같이 재울 수는 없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고민한 것이 어디예요? 외양간이에요. 짐승들이 있는 외양간. 오늘 보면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니 말이 되냐? 우리는 여관 주인 너무했다 이 생각하는지 모르는데 그건 우리들 생각이고요. 여관 주인은요, 이 사람을 정말 많이 고민하고 고려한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요? 외양간을 내주는 거예요. 외양간도요, 우리들은 우리나라의 외양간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나라 외양간은 어떻게 돼 있어요? 사람 사는 집 따로 있고 저 멀리에 가 외양간 따로 놔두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아니라고요. 예, 사진 한 장만 더, PPT 하나만 더 넘겨주면 사진이 하나 나와요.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의 집 구조입니다. 예, 이게 이스라엘의 집 구조인데요. 사방구조라 해가지고 2층이잖아요. 밑에 층 있고요. 위층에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 통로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짐승들 살고 이쪽에 창고도 놓고 물건 같은 거 쌓아놓고, 그리고 2층으로는 사람들이 잠을 자는 곳이에요. 여관도 이 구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2층에 사람들을, 손님들을 받아서요. 이쪽에선 주인이 살고 이쪽에선 사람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재울 수는 없으니까 이 밑에 이쪽에 지금 쉽게 말하면 마리아와 요셉을 잘 수 있게 만들어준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외양간 따로 떨어져 있는, 그러면 엄청 춥죠. 그런데요, 여기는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오히려 이 외양간 쪽 이쪽 밑에 이쪽이요, 일반적으로 이 건물이 이렇게 건물로 지어진 걸로 보이는데 이스라엘의 많은 집들이요, 1층이 지하였어요. 지하 동굴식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훨씬 따뜻하고 아늑해요. 그러니까 주인의 입장에서요, 제일 좋은 곳을 내준 거예요. 비록 짐승들이 소리가 좀 나고 하지만 여관 주인의 입장에서는 가장 괜찮은 곳, 여자가 애를 낳고 편하게 쉴 수 있는 자리, 그 자리 내준 곳이 바로 이 외양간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보셨잖아요. 구유에 누였다고요. 아이를 낳고 눕힐 만한 뭐가 있는 자리가 바로 외양간이었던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외양간 주인의 사랑이 들어있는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에게 여관 주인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제일 괜찮은 자리, 그래도 임신한 여자, 애 낳고 몸조리할 수 있는 제일 편한 자리를 내준 자리가 바로 저 자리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현대의 생각으로 에이 너무했다, 여관 주인 욕 너무 많이 했죠. 저 어렸을 때도 참 욕 많이 했습니다. 에이 여관 주인 너무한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아니요, 그건 우리들 생각이고요. 우리와의 문화의 차이 그리고 시간적인 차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닙니다. 여관 주인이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어준 자리가 바로 외양간이었던 거예요. 가장 괜찮은 자리. 여러분, 이제 오해 푸시고 여관 주인의 사랑이 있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사랑으로 사람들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요, 사람들만 그렇게 여관 주인만 그랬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그 짐승들은요. 저기 있는 그 짐승들도 똑같은 사랑으로 내어준 거예요. 뭘 내줬어요? 구유 내줬잖아요. 여러분, 구유는 뭡니까? 그들에겐 밥그릇이에요. 여러분, 밥그릇을 뺏겼다. 이건 다 뺏긴 거 아닌가요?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밥 먹으려고 하는데 밥그릇을 뺏어버려요. 제가 군대 갔을 때요, 자대 배치를 받고 딱 갔는데 딱 저녁밥 먹는 시간에 자대에 갔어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자대 이제 저희 부대 중대에 딱 소속을 배치시켜놓고 저희 선임이 가서 밥을 딱 타가지고 와서 저는 손도 못 대게 하더라고요. 가만히 앉아있어? 그러더니 딱 앉아있었더니 밥그릇하고 국그릇하고 예, 딱 갖다가 뭐죠 이거 뭐라 그래요 그거? 예, 식판 딱 갖다 내주더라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뭐 했겠습니까? 기도 딱 했죠. 그랬더니 앞에 앉아있는 선임이 하는 말이 뭐라 하냐면, 이 새끼가 밥상 놓고 잠을 자네? <laughs> 그리고 나서 눈을 딱 떴더니 식판이 없어요. 식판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잠자는 놈이 뭔 밥을 먹으려 그래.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식탁 밑에서 조용히 다시 꺼내가지고 딱 갖다 주면서 다 먹어. 밥을 이렇게 싸놓고 다 먹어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때는요 한 밥그릇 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깜짝 놀라더라고요. 저희 선임들이. 밥을 이놈을 다 먹는 놈이 나오네.
여러분, 밥그릇 뺏기면 그것같이 속상한 게 없거든요. 저도 눈 떴을 때 밥그릇이 없어지니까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자꾸.
한 손에 포크 들고 한 손에 식판 잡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없어지면 안 되니까. 밥그릇 뺏기는 거 참 기분 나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짐승들 무슨 죄가 있어서 밥그릇을 뺏깁니까? 그 자리에 왜 예수님이 누워야 됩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보니까요, 그들은요 밥그릇 뺏겼다고 속상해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거기에 누인 거 아닙니까? 그들의 입장에서는요 정말로 영광 아닙니까? 세상에 우리의 주인이시고 이 온 인류의 주인이신 분이 우리의 밥그릇에 누였다고? 야, 이 밥그릇이 이제 우리가 함부로 못할 밥그릇이 되었구나. 영광이다. 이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짐승들의 입장에서요, 그거는 사랑인 거예요. 그들의 입장에서는요, 자신들의 최고의 것을 내어준 사랑인 거예요. 밥그릇을 내줬으니까. 여러분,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자신의 밥그릇을 양보할 수 있는 그러한 기꺼이 할 수 있는 그 짐승들, 하나님을 사랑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했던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목자들에게 알리면서 뭐라고 말하면서 알려요? 누가복음 2장 12절에, 오늘 본문 뒷부분에 보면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아멘.
여러분, 천사들도요 그걸 쉽게 표현할 수 있게 가르쳐줬어요. 목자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알려줬어요. 뭐라고요? 구유에 누워있어. 야, 그 아기 예수는 구유에 누워있어. 얼마나 찾기 쉬웠겠어요. 다른 데 갈 필요도 없잖아요. 네. 다른 사람들 집에 가가지고 외양간만 뒤져보면 돼요. 외양간. 네. 가서 저기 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이 저기 있다. 누군 줄 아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오신 구주시구나. 바로 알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짐승들의 사랑이었습니다. 성탄은요, 짐승도 사랑하는 성탄은 사랑이었던 겁니다.
아멘.
마지막으로요, 짐승만 그랬느냐? 사람들만 그랬냐? 아니요. 하늘의 별들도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수고를 했어요. 마태복음에 보니까 동방박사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았어요? 그들이 와서 하는 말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마태복음 2장 2절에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뭘 보고 왔다고요? 별을 보고 왔어요. 야, 동방에서 별을 보고 왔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셔? 물어보는 거예요. 뭘 보고요? 별 보고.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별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늘의 별들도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다는 거예요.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나타냈는데 그게 뭐예요? 별로서 빛내는 거예요. 탄생의 별로 빛내주신 거예요. 별을 통해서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알았고요. 그 결과 거기에서 이스라엘까지 찾아 찾아오잖아요. 뭐를 보고요? 별을 보고. 별을 따라왔어요. 수고했어요. 하늘의 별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빛을 냈어요. 별들도 예수님에게 사랑을 표현했다는 거예요. 성탄은 사랑입니다. 하늘의 별들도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그 엄청난 일을 행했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거죠. 하늘의 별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빛나고 그걸 본 동방 박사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어요. 사랑인 거예요. 여러분, 여관 주인의 사랑, 동방 박사의 사랑, 목자들의 사랑 뿐만 아니라 그 짐승들도 사랑했고요. 별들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사랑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보다 더 위대한 사랑, 그 사랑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말로 표현할 필요가 있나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가 또 이야기할 필요가 있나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 우리가 굳이 더 이야기하지 않아도 다 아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또 언급하는 것. 왜요? 너무도 귀하고 너무도 엄청나기 때문에. 여러분, 어느 누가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냐고요. 늘 말씀드리는 이야기지만 어느 누가 아들을 내주냐고요. 차라리 누가요? 차라리 내가 죽고 말지. 어렸을 때, 저희 학연에 어렸을 때요, 쟤는 열만 나면 경기가 좀 있었거든요. 어렸을 때. 경기하면 혀가 이렇게 말려 들어가잖아요. 한 번은 처음으로 경기했을 때 저도 모르니까 쟤 왜 저래 그러면서 으 하고 넘어가는데 눈이 확 까지면서 넘어가는데요. 혀가 말려 들어가는 걸 아니까 급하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손가락 집어넣었잖아요. 제가. 손가락 집어넣어가지고 혀를 잡아냈어요. 근데 경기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입을 꽉 다문다네요. 심한 경우에 손가락 끊어질 수도 있대요. 저도 몰랐는데 나중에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절대 손가락 넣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근데 왜 손가락 놓겠습니까? 차라리 내 손가락 끊어질지라도 아들은 살려야죠. 부모 마음 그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들을 내어준다고요? 아유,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결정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내어주신 거예요. 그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여러분, 성탄은 사랑인 겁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내주셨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4장 9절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다. 이게 뭐예요? 성탄이잖아요. 성탄이 생긴 이유는 우리를 살리려고요. 왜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여러분, 성탄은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의 표현이 성탄으로 나타났어요. 여러분, 제가 한 번씩 늘 하는 이야기지만 우리가 개를 사랑한다고 내가 개가 되어서 개 대신 죽어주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고양이를 사랑한다고 여러분들이 고양이가 되어서 고양이 대신 죽어주시겠습니까? 저희 집 닭 키웁니다마는 닭이 아무리 알라주고 이쁘다고 제가 대신 닭 되어서 저 닭들 위해 제가 죽어주겠습니까? 천만에요. 아무리 사랑하고 아무리 좋아한들 짐승은 짐승이고요. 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죽어준다고요? 그리스 신화에 보니까 가끔 제우스가 사람 형상으로 해서 내려와서 살기는 합디다. 그런데 대신 죽어줬다는 이야기는 안 나오대요. 여러분, 그 어떤 신화에도요, 사람을 위하여 대신 죽어줬다는 이야기는 안 나옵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네.
성탄이 사랑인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와주셨고 우리를 위해 사랑해 주셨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까지 주시고 거기에서 멈춘 게 아니라 뭐까지요? 친히 부활하셔서 우리의 삶의 부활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그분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 받으신 여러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사랑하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진정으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탄을 사랑을 받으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더 많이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126장 찬송 부릅니다.